오늘 운동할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이제 트위스트 크런치라는 거예요. 사이드. 여기서 발을 이렇게 하지 말고 앞으로 이렇게 두세요. 편하게 그냥. 여기서 쭉 폈죠. 여기서 자, 여기 손 찍고 만세. 하나, 후, 둘, 후, 셋, 넷, 다섯, 후, 여섯. 그 반대 발도 할게요. 이렇게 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, 둘, 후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후, 여덟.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러시안 트위스트 할 거예요. 여기서 배 힘 줬죠? 팔만 떼요. 여기서 이 상태로 자, 하나, 둘, 셋. 발 뻗어도 상관없어요. 됐어. 제가 말했죠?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. 좀 멀리 이렇게 좀 더 누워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 개씩. 세 번째, 이 상태에서 배꼽 들어올린 상태에서 손으로 발꿈치 터치, 발꿈치 옆을 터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개씩 해서 별로 안 힘들 수 있는데 힘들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레그 레이즈. 누워서 자, 발끝 몸쪽으로 당겨요. 몸쪽으로 당기고 배꼽 바닥에 세게 누르고 그 상태에서 후 내려가면서 어, 좀 뜰 것 같다. 허리 좀 뜰 것 같다. 그럼 올려. 이렇게 하나, 후, 둘, 후, 셋, 넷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개라고 쉽게 봤다가 지금 힘들고 있죠? 저도 힘들거든요. 이게 원래 windmill이라고 이렇게 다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좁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할게요. 그냥 발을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보내요. 여기, 여기 힘주고 봐요. 여기 할 때는 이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힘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나, 하나, 마찬가지. 여기 힘줘요. 둘, 셋. 올라올 때 여기 힘을 가지고 오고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까 너무 힘든 운동을 해가지고 지금 힘들어요. 다음은 이제 bike crunch예요. Bike crunch. 여기서 마찬가지. 손 이렇게 해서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 개.
옥상에서 찍는 줄 알고 옥상 올라갔더만.
옥상 올라왔나? 야, 다음에 이제 plank knee in이라고 플랭크 상태에서 팔꿈치, 무릎을 팔꿈치 하나, 자, 둘, 셋, 후, 넷,
안 돼. 우리 야, 일로 와.
다섯,
많이 씻자.
여섯, 일곱.
우리 많이 씻자. 우리 올라가면 안 돼. 맛있다.
다음은 이제 L sit-up이라는 거예요. L sit-up. L sit-up 뭐냐? 이게, 이게 L이니까 L sit-up. 여기서 저 하나, 후, 둘, 셋. 날개뼈 만들면 돼요. 후, 넷, 음, 다섯, 여섯, 여덟. 다 했어요 이제. 마지막은 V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게 끝이에요. 코러스! 복근 운동 끝!